안녕하십니까. 미국에 사는 한인 동포들도 그렇지만 전세적으로 은퇴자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 나이에 접어들면서 그 수가 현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은퇴를 앞두거나 은퇴하신 분들의 고민 중 하나가 어디서 살까입니다. 이사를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사를 한다면 어디로 가는 것이 좋을까? 손주들과 가까운 곳에 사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아예 멀리 떨어져 사는 것이 좋을까? 이런 고민부터 날씨도 봐야 하고 주택 비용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함께 은퇴 생활을 즐길 가까운 지인들도 있어야 하니까 소셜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한 가지 더 있죠. 네, 의료시설입니다. 제가 한국에 출장 갔을 때 만났었던 한 친구가 서울 인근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해서 살고 있는데 시내로 다시 이사를 할까 고민을 하길래 물었습니다. 아니, 은퇴하면 한적한 전원주택이 좋을 텐데 왜 고민하냐고 하니까 전에는 몰랐는데 나이가 먹어가니까 의료시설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응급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전원주택들이 있는 곳에는 좋은 병원이 없기 때문에 서울로 가야 하는데 병원까지 가는데 30분 이상 걸리는 것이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늘 병원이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저로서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것이었는데요. 친구 말을 듣고 보니 은퇴 후 거주지 결정에 매우 중요한 고려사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려사항 이외에 은퇴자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별로 표가 나지 않으면서 은퇴 자금을 은근히 축을 내는 바로 세금입니다. 세금 중에서는 거주지에 따라 바로 영향을 주는 것이 지방세인데요. 각 state의 소득세와 로컬 세금의 부담은 지역마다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한 지역과 다른 지역의 세금 차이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수만 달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득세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sales tax와 재산세 같은 로컬 세금도 중요한 영향을 주는 세금입니다. 왜냐하면 sales tax 같은 경우는 거의 하루도 빼놓지 않고 내는 세금이고 재산세의 경우 내 거주지에 부과되는 가장 큰 세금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은퇴 후 이사를 고려한다면 어떤 주가 은퇴자들에게 가장 착한 주인지를 미국의 50개 주 중에서 한인들이 주로 많이 거주하는 주를 중심으로 살펴보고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지는 않지만 관심이 있을 만한 주 4개를 추려서 함께 비교해서 세 차례로 영상을 나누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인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캘리포니아부터 살펴보겠는데요. 캘리포니아는 비교적 살기 좋은 주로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주 중에 한 주입니다. 날씨는 말할 것도 없고 한인들의 경우 미국 속의 한국이라고 할 만큼 Los Angeles스 인근은 한인 문화와 생활이 많이 젖어져 있는 곳입니다.
캘리포니아 주 세금은 최저 1%부터 최고 13.3%까지 부과되는데요. 은퇴자의 경우 소득이 크게 없다면 주정부 세금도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높은 소득이 있을 경우 최대 13.3%까지 부담하게 되는 점은 고소득 은퇴자들에게는 중요한 고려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평균 sales tax는 8.82%로 약 9% 정도 부담해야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 property tax는 10만 달러당 약 700달러 정도이지만 카운티에 따라서 차등이 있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은퇴자들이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상속세죠. 캘리포니아주는 주정부에 납부해야 할 상속세는 없습니다. 혼돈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금은 주로 주정부와 로컬 세금에 대한 얘기입니다. 연방세금이 아니라는 점 혼돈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은퇴자에 대한 세금과 관련하여서 파악하기 어려운 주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13.3%의 캘리포니아주의 최고 소득세율은 미국에서 가장 높은 소득세율을 가지고 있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소득자들에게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세율은 백만장자를 위한 세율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산층과 저소득층의 경우 세금이 훨씬 저렴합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는 사회보장소득에 세금을 부과하지 않지만 대부분의 다른 형태의 퇴직소득에 대해서는 비교적 합리적인 수준의 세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Sales tax는 상대적으로 높지만 주의 중간 재산세율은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모든 장단점의 균형을 비교해 볼 때 캘리포니아는 은퇴자들에 대한 합리적인 수준의 소득세율 덕분에 세금과 관련해서 대부분의 은퇴자들에게 실제로 좋은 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뉴저지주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뉴저지주는 뉴욕과 함께 Los Angeles 지역에 이어서 한인이 많이 거주하는 주입니다. 아시다시피 날씨는 한국처럼 사계절이 뚜렷하고 뉴욕보다는 생활 환경이 좀 더 쾌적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세금적으로는 가장 회피하고 싶은 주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우선 주소득세는 소득에 따라 최저 1.4%부터 최고 10.75%가 부과가 되고 평균 sales tax는 6.6%인데요. 여기까지만 보면 캘리포니아보다 훨씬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평균 중간 property tax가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2257달러나 됩니다. 10만 달러당. 캘리포니아의 평균 중간 property tax보다 무려 3배가 높은 건데요. 이 높은 property tax가 뉴저지에 사는 분들이 은퇴 후 뉴저지를 떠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Garden State로 불리는 뉴저지주는 은퇴자들에게 가장 세금 친화적이지 않은 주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지만 뉴저지는 은퇴 소득에 대한 세금 경감과 사회보장 혜택에 대한 완전 면세를 통해서 은퇴자들의 소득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sales tax도 평균 이하이긴 합니다만 뉴저지의 높은 재산세는 이런 혜택을 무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뉴저지주는 최근 유산세를 폐지했지만 주에서는 여전히 상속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뉴욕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뉴욕시티와 뉴욕주는 다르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뉴욕시의 정식 이름은 그냥 뉴욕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뉴욕시티라고 부르고 약자로는 NYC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뉴욕은 미국의 가장 큰 도시이자 상징적인 도시다 보니까 뉴욕 state 내에 있으면서도 종종 구분되기도 합니다. 은퇴 후의 삶을 뉴욕에서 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자세한 것은 몰라도 뭔가 매우 부담스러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도시 생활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다소 부담이 있어도 생기가 넘치는 뉴욕이 좋다는 분도 꽤 있습니다. 어쨌든 뉴욕주도 그리고 뉴저지 못지않게 property tax 부담이 미국 내에서 6위를 차지할 정도 높은데요. 그렇지만 노인을 위한 재산세 감면이 있고 예를 들면 고령자에 대해서 주택 감정가를 50% 감면해주는 규정이 있는 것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 세금을 살펴보면 주정부 세금을 포함한 local tax는 state 차원, 카운티, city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을 감안해서 들어주셔야 되겠는데요. 다시 말하면 내가 거주하는 카운티 또는 city에 따라서 세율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선 소득세는 소득에 따라서 최저 4%부터 10.9%를 부담해야 합니다. Sales tax와 local tax는 평균 약 8.52%가 부과되는데요. 평균 재산세는 10만 달러당 1,620달러를 부담해야 합니다. Sales tax의 경우 캘리포니아의 수준과 비슷합니다만 재산세는 캘리포니아보다 2배 정도 더 높습니다. 소득세와 관련해서 뉴욕의 세금은 다른 주와 비교할 때 일반 퇴직자에게는 덜 심각합니다. 사회보장 혜택, 연방 및 뉴욕 정부 연금, 군인 퇴직금은 면제가 됩니다. 그러나 IRA 또는 401k와 같은 은퇴연금은 2만 달러를 초과할 경우 과세 대상이 됩니다. 아주 고소득자들의 경우 현행 세율 10.9%가 2028년부터는 8.82%로 줄어들게 되는 것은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세금은 종류도 많고 특히 지방세 같은 경우는 어떤 주나 그리고 카운티, city마다 그 세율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생각하고 계신 특정 지역의 세율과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평균 세율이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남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남동쪽에 위치한 텍사스도 최근 붐이 일어나는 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텍사스로 이주하는 기업들이 늘고 있고 기업의 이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해당 기업 근무자들의 이동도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기업들의 이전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소득세가 없다는 점도 매우 매력적인 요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득세가 없다고 해서 주정부에서 세금을 거두어들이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른 형태로 세금을 거두어 드리는데요. Sales tax가 8.2%고 평균 property tax가 10만 달러당 1,599달러로 거의 뉴욕 수준의 재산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텍사스주는 소득세가 없기 때문에 세금에 친화적인 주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은퇴자들의 경우 상대적으로 소득이 없거나 낮기 때문에 사실 소득세보다도 소득세 이외의 세금을 잘 봐야 합니다. 텍사스는 평균 sales tax가 미국에서 14번째로 높은 주이고 재산세가 뉴욕에 버금가게 높기 때문에 은퇴자가 소득은 없고 주택이 있다면 재산세 부담이 가장 큰 세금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지아주는 역시 한인들이 지난 한 15년 동안 많은 이주가 있었던 주인데요. 아무래도 인근 알라바마주의 현대자동차와 같은 큰 회사들이 들어서면서 관련 하청업체들의 진출도 많았고 이것은 조지아 애틀란타 지역의 한인 경제에도 중요한 영향을 주어왔습니다. 물론 기후도 좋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생활비로 인해 이주가 많았는데요. 자, 그럼 은퇴자들에게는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혹시 은퇴자들이 은퇴 후 살 곳으로 조지아를 꼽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Peach State인 조지아는 비교적 낮은 세금의 환경이 매력적일 수도 있는데요. 주소득세는 소득에 따라서 최저 1%부터 최고 5.75%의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평균 sales tax는 7.37%이고요. 평균 재산세는 10만 달러당 812달러로 캘리포니아보다 약간 높습니다. 사회보장소득은 주세에서 면제가 되고 그리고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에는 대부분 은퇴연금 소득에 싱글의 경우는 6만 5천, 부부일 경우는 13만 달러까지 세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62세에서 64세의 경우에는 최대 공제액이 3만 5천 달러입니다. 이외에도 은퇴자들에게 유리한 세법 규정은 날씨와 주택가 그리고 생활비 등을 고려할 때 은퇴자들에게 괜찮은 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카고에 있는 일리노이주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리노이주의 주소득세는 아주 간단합니다. 소득과 관계없이 4.95%의 고정소득세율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사회보장 혜택 등 대부분의 은퇴연금이 면제되기는 합니다만 재산세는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평균 sales tax도 8.73%로 비교적 높은 편인데 어떤 곳은 11%까지 부과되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의할 것은 상속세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재산세를 계산할 때 일정 금액에 공제해주는 소위 homestead가 카운티에 따라서 5,000달러에서 8,000달러로 차등 적용되긴 합니다만은 이런 것이 약간 도움을 주겠지만 높은 재산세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변덕스러운 날씨와 춥고 긴 겨울은 은퇴자들에게 부담스러운 환경일 것입니다. 게다가 세금까지 은퇴자들에게 이런 환경을 이겨낼 만한 매력을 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은퇴를 위해서 일리노이주로 이주하는 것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좋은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다음은 시애틀이 있는 워싱턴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에버그린으로 불리는 워싱턴주는 개인소득세가 없는 9개 주 중에 하나이죠. 따라서 퇴직자는 연금 사회보장 혜택 또는 기타 퇴직소득 기간에 대한 세금 납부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2022년부터 워싱턴은 long-term capital gain이 25만 달러 넘을 경우에 7% 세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법원으로부터 위헌 판결이 났고 대법원에서는 이 판결을 보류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계속 부과될지 아닐지는 워싱턴주 대법원 판결을 지켜봐야 할 그런 상황인데요. 평균 sales tax는 전국에서 네 번째로 높은 9.29%입니다. 그렇지만 재산세는 매우 합리적이어서 전국 평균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고령자를 위한 두 가지 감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서 비교적 은퇴자들에게 세금에 관한한 매우 착한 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하면 시애틀을 떠올리죠. 예, 시애틀 하면 비가 많이 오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지에서 거주하고 있는 분들은 비가 많이 오긴 하지만 생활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여름 몇 개월엔 비가 오지 않고 쾌적한 날씨여서 아웃도어 액티비티 하기가 좋고 비교적 온화한 날씨와 안전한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론 워싱턴주 전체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시애틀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바로 한적한 시골 마을이 나오고 동쪽으로 가면 사막지대가 나옵니다. 이 사막지대는 네바다의 사막과는 좀 다른데요. 네바다 사막은 그린을 찾아보기가 좀 어렵죠. 그런데 이곳은 푸른 숲이 곳곳에 보이는 사막입니다. 이곳을 지나면 곡창지대가 있는데요. 어쨌든 워싱턴주는 세금 면에서는 은퇴자들에게 부담이 작은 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선 누구나 한 번쯤은 가봤을 만한 주, 아직 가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언젠가는 한번 가보고 싶은 주로 가장 인기 있는 휴양주 중에 하나입니다. 네, 바로 하와이주입니다. 하와이에 대한 이런저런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은퇴 후 하와이에 산다는 것은 과연 좋은 생각일까요? 자, 알아보겠습니다. 알로하주인 하와이는 높은 생활비로 유명하죠. 그런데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하와이는 은퇴자들에게는 조세의 낙원이 될 수 있는 주입니다. 세율은 최저 1.4%에서 최고 11%로 부과되기는 합니다만 은퇴자들이 주소득원인 대부분의 연금소득뿐만 아니라 사회보장연금에 대한 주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카운티마다 차이가 있습니다만 주 전체 중간 재산세율은 10만 달러당 약 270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낮습니다. 그리고 고령자에 대한 재산세 면제 제도가 있는 점 역시 은퇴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sales tax와 주 지방세율을 합친 평균 세율이 4.44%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미국에서 일곱 번째로 낮은 지방세율입니다. 어떠십니까? 이 정도면 살만할까요? 그런데 한 가지 복병이 있습니다. 하와이의 부동산 가격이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점 고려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하와이는 섬이 하나가 아니죠. 대표적인 섬은 와이키키가 있는 가장 번화하고 인구 밀도가 높은 오아후, 그리고 마우이, 카와이, 빅아일랜드가 대표적인 섬입니다.
다음은 은퇴자들이 매우 선호하는 주가 또 있죠. 네, 플로리다 주입니다. 우리 한인들에게는 익숙치 않을 수 있지만 미국에서 은퇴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주인데요. 선호하는 가장 큰 이유는 따뜻한 날씨와 환경이죠. 예, Sunshine State라는 이름처럼 기후는 은퇴자들을 위해 매우 우호적인 곳입니다. 물론 허리케인으로 최소 한 번쯤은 고생하지만 그 외에는 적절한 비와 맑은 날씨, 잘 발달된 리조트와 골프장, 그리고 풍부한 물의 환경은 은퇴자들에게는 지상 낙원과 같다는 것이 미국의 은퇴자들이 플로리다를 은퇴지로 선정하는 이유입니다. 플로리다도 미국의 주소득세가 없는 9개 주 중에 한 주인데요. 주소득세가 없는 대부분의 주들이 그렇듯이 여기도 sales tax는 비교적 높은 편으로 주평균 약 7%에서 8% 정도입니다. 반면 재산세는 10만 달러당 800달러 정도이고요. 65세 이상일 경우에는 추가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리다에 거주하는 미망인 또는 홀아비의 경우에는 추가로 500달러 면세 혜택이 주어집니다. 다음은 최근 한인들의 이주가 늘고 있는 네바다주에 대해서 이해해 보겠습니다. 네바다주 하면 1년 365일 7 days 24 hours 불이 꺼지지 않는 도시 라스베가스가 있는 주입니다. 사실 라스베가스는 당초 gamble과 유흥을 대변하는 도시에서 최근 가족 단위 엔터테인먼트를 늘려가는 노력으로 변신을 꾀하고 있는데요. 라스베가스 하면 카지노, 세계적인 쇼, 세계 최고 숫자의 객실, 거의 1년 내내 있는 컨벤션, 셀 수 없는 먹거리와 쇼핑거리로 가득 차 있는 도시입니다. 이런 도시가 있는 네바다주를 은퇴지로 결정하는 것이 괜찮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Silver State로 불리는 네바다는 은퇴자들에게 세금 문제에 관한 어깨를 매우 가볍게 하는 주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 주정부 소득세가 없는 9개 주 중에 하나이고요. 따라서 사회보장연금 등에 대한 주정부 소득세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유산세나 상속세 역시 없습니다. 재산세는 평균 10만 달러당 484달러 정도로 전국 평균 부담하는 재산세보다 상당히 낮습니다. Sales tax는 주정부에서 6.85% 그리고 카운티마다 최대 1.53%를 부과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결국 평균 sales tax는 8.23%로 전국에서 13번째로 높은 세율입니다. 주택 등 부동산 가격이 비교적 감당할 만한 수준이고 시니어들에게는 라스베가스, 호텔, 식당, 골프 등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 비용에 대해서 resident discount가 매우 잘 발달되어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끝으로 좀 궁금해서 제가 찾아본 주가 있습니다. 바로 last frontier 주인 알래스카 주입니다. 혹독한 추위와 짧은 여름, 하루 종일 낮과 하루 종일 밤을 보내야 하는 주이기도 한데요. 아시다시피 여름 모기는 악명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도 혹시 이런 것을 견디고도 알래스카의 자연과 생활이 좋아서 또는 사람 기만한 광어낚시와 연어낚시를 즐기기 위해서 알래스카를 은퇴지로 선택하겠다는 분이 있으시다면 세금적으로 또는 금전적으로는 나쁜 선택이 아닙니다.
우선 소득세가 없는 9개 주 중에 한 주에 들어갑니다. 따라서 주정부 소득세에 대한 염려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sales tax는 없지만 local tax가 1.76% 정도밖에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건 역시 큰 benefit이죠. 그런데 좋은 곳만 있을까요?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bad news인데요. 맥주와 술에 대한 세금이 매우 높습니다. 술에는 sales tax가 부과되고 liquor tax가 최대 21%까지 부과됩니다. 술 안 드시는 분들에게 전혀 관계가 없겠지만 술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부담이 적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재산세는 비교적 낮은 편으로 평균 정도 되겠네요. 10만 달러 한 1,100불 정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알래스카에 거주하는 거주민의 경우 고유한 특전이 하나가 있습니다. 알래스카 주정부는 최소 1년 동안 주에서 거주한 사람에게 석유 자산 저축계좌에서 연간 배당금 수표를 보내주는데요. 이 금액이 2022년도에는 3,284달러였습니다. 지금까지 한인들이 주로 많이 거주하는 7개 주와 관심이 있을 만한 주 4개 주를 포함해서 모두 11개 주에 대해서 은퇴 후 거주지로 정할 때 참고해야 할 여러 요소들 중에 세금에 관련된 것을 함께 이해해보았습니다. 아시다시피 세금은 종류도 많고 특히 지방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주냐 그리고 카운티 시마다 세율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생각하고 계신 특정 지역의 세율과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또는 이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평균 세율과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은퇴자들이 은퇴 후 살 곳을 정할 때 고려해야 할 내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기후죠. 많은 은퇴자들은 따뜻하고 햇빛이 잘 드는 기후의 주를 선호하기 때문에 플로리다나 아리조나, 캘리포니아 같은 주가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경제성입니다. 은퇴자들은 종종 고정 수입이 있기를 원하고 주택과 생활비 세금 부담이 더 저렴한 주를 선호하게 되죠. 세 번째는 의료 서비스입니다. 양질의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은 은퇴자들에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수한 의료 시스템과 많은 의료 시설을 갖춘 주가 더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레크레이션 및 여가 활동입니다. 은퇴자들은 종종 취미를 즐기게 되고 골프, 하이킹 또는 바닷가에서 여가 활동을 즐기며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는데요. 이러한 유형의 활동에 대한 충분한 기회가 있는 주가 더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족과의 근접성입니다. 은퇴자들은 가족 및 친구와의 근접성을 기준으로 주를 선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3편을 통해서 은퇴 후에 어떤 주에서 사는 것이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금 측면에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50개 주를 모두 준비해 볼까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요. 솔직히 양이 너무 많아서 우리 한인들이 관심이 있을 만한 주를 선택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세금이라는 것이 워낙 재미없는 이슈이다 보니까 준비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긴 했지만 얼마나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앞에 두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달아두었으니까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법인카드 사용하시나요? 회사 카드를 여러 직원들과 함께 사용하고 계신가요? 여러 명이 사용하는 법인카드, 정리가 쉽지 않죠. 제대로 사용되고 있는지 또 어디에 얼마나 쓰고 있는지 statement나 받아봐야 확인이 가능할 텐데요. 이젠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직원이 사용하는 순간 그 내역이 내 손 안으로 쏙 들어옵니다. 직원 횡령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바로 알게 되니까요. 똑똑한 AI 기술을 탑재한 바로 BCFi가 해결해 줍니다. 오늘부터 회사 돈 관리는 BCFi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